엿장수. 엿장수 이 가위질을 할 줄 알아야지. 나중에 엄마 돈 없으면 너네들이 가갖고 알바해. 골라, 골, 아니 골라가 아니구나. 이거는 뭐지? 엿사세요. 엿사, 이게 뭐지? <laughs> 엿사세요. 엿. 잠깐만. 이거는 골라 골라고. 찹쌀떡, 아, 이거 찹쌀떡이고 뭐지? 호박엿, 찹쌀떡. 그거냐 보자. 호박엿, <clears throat> 찹쌀떡. <laughs> 너네들 엄마가 삐끼로 다 내세워서 돈벌이 수단으로 써야, 써야지. 어? 찹쌀떡. 우리 레미가 앞장서고 우리 도도가 다음에 다음 주자로 찹쌀떡. 아니, 메밀묵 이거구나. <laughs> 찹쌀떡이 아니라. 솔라 어디 갔어? 솔라. 솔라. 응? 솔라는 어디 갔어? 레미는 이걸로 몇 번 잘랐어. 솔라가 안 잘랐지? 솔라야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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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그래. 아이고, 아이고, 친해지자. 우리 도도도 잘랐지? 있나? 한번 만져볼까? 만져볼까? 제재가 만질래? 응? 엄마 발 갖고 노는 거냐? 응? 엄마 발 갖고 노냐? 도도 내 발 갖고 놀았자야. 응? 도도야, 도도야. 응? 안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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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. 아이, 예쁘다. 아이, 예쁘다. 응? 우리 새까만 매형이, 매형이, 매형이. 아유, 진짜 새까맣다야, 너. 진짜 새까맣다. 응, 장군아. 아이고, 이쁘다. 우리 장군이는 왜 그랬어요?
먹어야 돼. 응?
응? 도도야, 우리 도도. 레미도 왔구나. 레미도 왔죠요? 레미도 왔어요. 아이고 예뻐라. 아이고 내 새끼들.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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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도도야, 엄마 청소해야 되는데. 레미야, 아 솔라야, 레미야, 솔라도 왔어요. 응? 우리 강아지들, 강아지들, 응? 강아지들. 응, 도도야, 도도야. 솔라도, 솔라도. 아이고 우리 솔라도 왔죠요. 솔라도 왔어요. 솔라야, 옆에 꽐라깔라 형님 저런 거 보고 배우면 안 된다. 어? 솔라야, 꽐라엉아, 오빠구나. 저런 거 배우면 안 돼. 도도야, 도도야.
응, 도도야. 알았죠? 너네들이 비켜야 엄마가 밥을 주지. 응? 똥 푸다 말고 밥을 줘. 저쪽에 마저 퍼야 돼. 응? 레미야. 엄마 똥 퍼야지 밥을 먹지. 응. 아이고. 아유, 솔라야? 아이고. 아이고, 레미 형아 왜 이러냐. 아이고, 정신없다, 정신없다. 잠깐 똥 좀 푸고, 엄마. 엄마 똥 푸고. 응, 알았죠, 알았죠, 알았죠. 응, 알았죠요. 도도야, 도도야. 털려서 우울해? 괜찮아? 음, 기분 나빠요. 레미야, 너도 우울해? 세상 다 이렇냐 진짜. 표정 봐라, 표정 봐라. 솔라야, 솔라, 솔라 내가 좀 놀랬어. 솔라야, 솔라. 이제 화 풀어야 돼. 응? 어저께 아야하게 한 거 화 풀어야 된다. 응, 아가. 응. 으쌰. 잘했어.